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여기 열쇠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상당히 최근에 이제 갖고 싶었던 상품이 있었는데 그게 마침 딱 상품으로 들어있더라고요.
그쵸. 어떻게 또 이렇게 운명적인 만남을 성사를 시켜주셔가지고 한번 여기 있는 열쇠 4개 한번 오늘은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저희 목표는 네, 요 돼지기 때문에 하나씩 다 해보자고.
일단 이거예요, 이거. 좋아요.
좋아요. 여기 그래도 제가 이제 타이밍을 좀 익혀놨거든요. 요렇게 하면 대충 맞았던 것 같은데.
네, 자, 그리고 상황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벌레!
아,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저희가 이제 마음에 들었던 상품도 있고 다른 것도 상품이 그래도 괜찮아요.
자, 네, 나쁘지 않더라고요 다.
아!
아, 아까워.
고무줄 걸었으면 그냥 딱 냅두는 건데.
잠깐만, 타이밍이 좀 바뀌었나? 집게가 약간 느려진 것 같기도 하고.
막 약간 바뀐 것 같아.
다시.
시계가 좀 느려.
원래 이렇게 느리진 않았던 것 같은데 뒤로 갈 때 하면, 아, 뒤로 갈 때가 대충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모양이 안 맞아가지고 해볼게요.
시계 그게 안 맞았다.
좀 위에서 해야 되겠다 이거. 위에서 약간 하면 그렇죠. 계속 뒤로 보냈네.
이쪽을 잡아야겠는데?
알겠습니다.
아닌가? 아니면 이렇게 보내는 건 어때?
뭐 그래요? 아, 근데 어차피 옆으로는 더 안 가니까. 아, 이 집게 모양이 안 맞아.
타이밍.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아니면 그냥 한번 잡아.
아, 그래? 알겠어.
아닌가?
그냥 한번 잡아볼게요.
집게가 좀 바뀌었네, 뭔가?
뭔가 속도가 느려진 것 같아, 느낌이.
오, 나이스!
좋아요.
가끔은 이렇게 그냥 잡아도 이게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니까.
뒤로 밀지만 안 되면!
우와, 제발 모양이. 오, 오, 오.
자, 조심.
위에서 좀 해야겠다 이거. 아까 보니까 계속 집게가 밀 것 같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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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 들어가. Nice, nice, nice.
불안불안했는데 타이밍.
좋아요.
자, 이제 저기서도 잘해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저번에 한번 여기서도 이제 고생한 적이 있어가지고 오른쪽으로 갈 때 하면 대충 맞았다.
오, 이 타이밍은 괜찮은 것 같다.
대충 맞았다. 대충 비슷했다. 그냥 잡을까? 그래도 안으로 넣는 게 낫겠지?
안으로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더 넣고.
알겠습니다.
이거 아마 투더치는 꼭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어째 박스 잡아줘이.
저기가 구멍이 이제 저희가 맨날 저기로 넣어 뽑긴 했었는데 이게 방향이 이게 아니죠.
여기도 나오긴 할 건데,
그쵸?
네, 방향이 여기 아니라서.
엄마야, 아이, 아호.
아이고. 투터치하지.
그러니까.
이게 더 괜찮을 수도 있어. 차라리 꺼냈다가 다시 그냥.
그렇지, 이렇게 하면 한 방에 들어갈 수도 있지. 엄마야? 너무 잘 잡아버렸네. 제발 들어가요. 여기가 너의 자리다. 제발. 오, 야야야야.
좋아.
지금 좋지? 헤야. 오케이, 거의 다 나왔죠 이러면?
예, 됐어, 됐어.
야, 근데 이거 열쇠가 저 반대편에 걸렸어. 예.
됐어.
드디어 뽑았네요. 첫 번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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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을 했지만 어찌됐든 뽑았고요. 두 번째 열쇠 도전!
방향도 뭔가 애매하게 바뀐 것 같아가지고 또 적응하는데 약간 또 시간도 걸리는 느낌이야. 그치? 원래 딱 뭐 이제 고니가 아는 딱 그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치?
뭔가 이상해.
집게가 많이 느려졌어.
이게 아닌가? 원래 있었던가? 우리가 그냥 오랜만에 해서 이렇게 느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바뀐 것 같아.
뭐 안 되면 그냥 잡아.
그래야겠는데?
아까도 그냥 잡아서 됐잖아.
돼지까지 가려면 한참 걸리겠네.
그냥 돼지를 뽑자.
아마 그래야 되고요.
플로떼기 플로 뭐.
자, 10,000원 더. 돼지를 해봐, 여기서.
세게 세게 쳐버려 이거. 아니면 그냥 세게 확 눕혀버려 그냥. 응.
얍. 저 고무줄에 걸려서?
오! 오!
아까워라요. 돼지를 한번 빼볼게요, 조금. 고무줄 또 걸리면 한 방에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게 맞지? 이건 15번이고 우리가 원하는 건 3번?
3번. 3번 많습니까?
냅둬봐.
네, 또. 아, 조금 왔다.
응, 3번 맞아요.
3번 맞네요. 오른쪽으로 갈 땐가요? 왼쪽으로 갈 땐가요?
오, 솔직히!
아, 오른쪽 갈 때 같은데? 맞지?
응. 요즘에 좀 걸리는 게 많아서.
좋아요.
됐다.
오른쪽으로 좀 더 보내주고.
그냥 냅두자.
이거 냅둘까?
어차피 놓는 건데 뭐. 소스 해봤자 기회만 쓰지.
알겠습니다. 좀 더 와주고. 아주 좋아요.
자, 일단 그래도 저희가 딱 지금 바로 그냥 원하는 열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네. 오늘은 뭔가 느낌이 아주 좋지 않은 느낌이 딱 나기 때문에 뭔가 타이밍이 안 맞아요, 일단.
맞아, 맞아.
평소에 이렇게 얘는 항상 딱 그 정확한 타이밍이 있었는데 오늘은 뭔가 조금 안 맞는 느낌이지 않나 싶은데 해볼게요.
좀 더 안쪽에서 해야 되나?
좀 더 안쪽에.
약간 축구공 하듯이?
차는 듯이 해야 될 듯. 호!
응?
밀어줘!
괜찮은 것 같은데?
쫙! 아, 얼마 안 밀어줬다.
아우, 얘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네.
그러니까.
아, 그거 말고. 오, 나이스. 좋은데?
오!
열쇠가 밀어졌어요.
오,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얘가 여기 있으면 더 이상 뒤로 가지도 않겠다.
제가 아주 운 좋게 가드가 잘 됐고요.
오, 타이밍 좋고.
보여. 어이구.
던져!
샷! 오케이, 앞에까지 많이 왔어요.
그래도 얘는 한 번에 들어가잖아요.
한 번에 딱 들어가니까.
괜찮아, 괜찮아.
좋아, 출구 앞까지만 가자고. 가봅시다. 아, 얘 우리 존은 어디지?
뒤로?
에이, 뭐 뒤로 갈 때겠죠.
나도 약간 뒤로 생각했는데?
오, 아, 맞아, 맞아. 맞긴 한데, 큰일 날 뻔했어.
맞아? 던져!
조금 낮게, 이거는.
던져!
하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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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지 마.
오!
오케이.
나이스. 이거 10번에 뽑고 하나 더 뽑자.
그러니까 하나 더 뽑자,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뒤에 걸릴 것 같아.
오, 괜찮은데?
어? 혹시 코를 치면서 뒤로 넘어가면서? <laughs>
아, 왜 이렇게, 근데 이거 뒤로 밀려고 하냐, 집게 모양이. 무서워 죽겠네. 봐봐, 봐봐. 또 밀려고 하지, 지금 집게발 하나로.
이거 이 방향이 아닌가 보지, 그럼.
알았어, 알았어. 집게발 하나로 지금 계속 애가 밀려고 하네.
응? 앞이 맞다.
무서워 죽겠네. 가자.
야,
아, 까비.
앞이 맞네, 그치?
앞에 맞네, 여기는 또. 다시 한 번 더 가자.
집게가 많이 무거워, 그리고.
예, 너무 많이 놓지 말고, 친구. 살살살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자, 다시 앞으로 여기서 살살.
혹시 모르는 터치도 생각해야 돼요?
투터치 생각할게요. 빠른 투터치 갑니다.
또 너무 많이 튕기면 안 되니까.
예.
나이스!
자, 자, 4번 남았고요.
좋아요. 이거 그냥 확 던져버립시다.
그러죠, 그러지.
과감하게.
애기매기.
<laughs>
애기매기. 갑니다요. 아.
아니, 그냥 한번 잡아버려? 괜히 기회 쓰지 말고?
아니, 뭐. 아니, 아니. 그래도 한번 어차피 세게 던질 거면 세게 그냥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뭐, 이렇게라도.
제 자리인 것 같은데.
얘 제자리야.
그냥 냅두자.
그냥 냅둘게요. 여기 맞으면서 앞으로? 뒤로.
<laughs> 오늘은 딱 칩 빠야겠다.
그러니까. 그래도 좀 잘 잡았어.
이런 날은 빠르게 칩 빠 하는데 기회 한 번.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아.
뭐 5,000원 더 해요?
잠깐만요. 혹시 뭐 여기서 어떻게 되는지 보고요.
자, 고무줄에 혹시 걸려서 그냥 나와준다면? 아, 그냥 여기까지 깔끔하게 할까?
아.
좀 더?
조금만 딱 10,000원만 더 해봅시다.
뭐 그래요.
네, 10,000원만 더 해보고.
15번? 15번 그래도 건담이네요.
건담 좋아, 좋아.
16번도 좋은데.
좋아요. 상품.
<laughs>
16번 해요? 그러면?
오늘따라 얘가 되게 안 나오네.
16번 해볼게요. 이게 또 아까처럼 한 번에 고무줄 막 걸려서 이상하게 될 수도 있는데. 샷! 얘는 또 가져가면 나오거든요? 얘는 또?
그러니까. 오히려 저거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지, 그거는.
자, 이제 상품 곧 공개되니까 여러분 끝까지 안돼!
오케이. 아, 이거 왜 이랬냐?
지켜봐주세요.
너무 아까운데?
아, 이거 완전 딱 바로 날리는 그 각이었는데.
이게 지 맘대로 한번 더 멈춰가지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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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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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러면 이거 요리조리 하기 상당히 곤란합니다.
기계가 좀 이상해졌네.
이거 확실히 좀 느낌 이상하긴 하네.
또 이 기계는 또 당분간 쉬어야 하겠는데요?
와, 이거 봐봐.
와.
억지로 요리조리 못하게 하려고 지금.
<laughs>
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반대로 하면 된다. 자, 반대로 했을 때는 반대에서 한번 멈추겠죠? 반대로는 이것도 안 멈추네.
아니, 엄청 잘했는데.
아니, 지금 요리조리 방향 완전 정확한데.
이렇게 해서 그냥 또 이번에 또 맞았다, 다행히. 하지만 뒤로 갔네.
아이. 오늘 하지 말라는 신호가 왔네요, 이러면. 그쵸?
그치.
요리를 맞춰도 뭐 못 보내주는데.
강력하게 세게 치자, 세게.
세게. 너무 세게 치니까 계속 멈추는 것 같아서. 적당히 한번.
살살해도 멈추는데?
그렇네요. 좋죠?
약간 이런 식으로 보내야 되나?
이번엔 진짜 슈퍼 세게 한다.
강력한 쪼리쪼리.
저리저리 가자. 헛!
어? 뒤에 고무줄?
뒤에 있는 거 너무.
어? 대박! 야!
아, 아깝다.
지켜내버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목표 뽑았어.
아, 먹고 뽑았어. 또.
1번이랑 3번 뽑았거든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저희가 상품을 드디어 공개합니다.
자, 1번은 여기 하트팡 마사지기.
뭐예요, 이거?
뭐야? 세계 최초야.
스마트 세계 최초.
세계 최초 상품 하나 뽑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저희가 이제 뽑고 싶었던 거는 바로 요겁니다.
이거 저희가 이게 하남스타필드 가가지고 이런 걸 봤거든요.
요 배드민턴 세트인데, 야호!
이제 딱 여름 되니까 이런 운동하는 게 또 필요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한번 저희가 꺼내보겠습니다.
어떻게 꺼내는 거지?
자, 이거 또 망가뜨리면 안 됩니다.
아, 여기 있는 것 같아.
자, 오픈!
이렇게 꺼내면 짜란! 이렇게 생겼는데,
배드민턴 채 2개랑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거 네트.
아, 네트.
그 다음에 이제 설명서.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네요. 근데 네트가 이렇게 커져가지고 이제 배드민턴을 칠 수 있어요, 저희가.
네, 한번 그럼 만들어만 볼게요. 잠시만요.
짠! 여러분, 이렇게 엄청 큰 아이를 저희가 뽑았어요.
와, 진짜 대박 크죠. 이제 요거를 이제 만들어서 이제 어디서든 배드민턴을 칠 수 있는, 네, 그런 아주 이제 물품이었는데, 저희가 요거 가지고 싶었는데 아주 잘 뽑아서, 아, <laughs> 진짜 커.
네. 그니까요. 네. 크, 좋다, 좋다. 근데 진짜 크다. 우와. 이게 엄청 짱짱해요.
그러니까 오, 좋아요. 어쨌든 오늘의 미션은 이렇게 저희는 성공하고 갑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